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빠따형 김동영입니다. 자, 제 옆에 오늘 계시는 분은
안녕하세요. 전 LG 트윈스 포수 현재윤입니다.
하지만 현재 선수는 큰 나이기 때문에 그 타구 뻗어갑니다. 현재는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현재는 솔로 홈런.
근데 포수들한테 생명이 되는 고관절이지.
무릎 아니겠습니까?
블로킹 같은 연습을 할 때는 고관절 운동을 다리 펴고 항상 나쁜 볼이 올 수 있다라고 마음의 준비라는 거야. 볼이 면에 맞는 순간에 후 하면서 호흡을 뱉어. 공을 보고 블로킹을 해야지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거는 잘못된 얘기야. 자, 폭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미트만 들어가면서 후. 요게 2단계야. 블로킹의 2단계. 블로킹의 세 번째 단계를 배워볼게. 내야수들이 땅볼 타구를 잡을 때 어떻게 바운드를 맞출까? 무빙을 하다가 잔스텝을 하면서 내 몸에 가까이 왔을 때는 오른발 왼발이 들어가면서 bounding을 맞추지. 내야수들한테 풋워크가 있는 것처럼 포수들한테도 풋워크가 있거든. 저 멀리 떨어지는 볼, 내 몸 가까이 떨어지는 볼, 중간에 떨어지는 볼, 살짝 옆에 떨어지는 볼, 멀리 벗어나는 볼, 그런 거에 따라서 내 무릎에 풋워크가 이루어진단 말이야. 왜? 볼이 저 멀리 떨어지는데 내 몸은 가까이 있어. 그럼 볼하고 몸하고의 거리가 멀잖아. 그러면 그 바운드를 짧은 바운드로 맞춰가지고 내 몸 앞에 떨어뜨리기가 굉장히 힘들거든. 그래서 포수한테는 한 6가지의 풋워크가 있는데 볼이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질 때는 준비를 하고 있다가 뒷다리가 강하게 팡 차주면서 공하고의 거리를 줄여주는 게 중요해. 그리고 정상적으로 홈플레이트 근처 중간 지점에 떨어지는 볼은 보통 바로 들어가고, 그리고 빠른 볼, 패스트볼이 왔을 때는 내가 그 볼의 속도를 죽여주면서 시간을 벌어야 되니까, 조금이라도 공이 나한테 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줘야 되니까 순간적으로 스텝이 다 뒤로 도망가면서 스텝을 한단 말이야. 사이드 블로킹 같은 경우에도 느린 볼, 커브 같은 구종 아니면은 슬라이더가 느린 투수들은 회전이 되면서 볼한테 쫓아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지만, 빠른 슬라이더, 135km 정도의 슬라이더를 던진 투수들은 돌 시간이 없어. 그래서 짧게 바로 들어가는 블로킹이 필요하단 말이야.
바로 그냥 옆으로 그냥 쓰러진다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가 기존에 이제 하는 블로킹은 공이 오면은 이런 식으로 몸을 들어가서 안으로 떨어뜨리는 블로킹을 했었거든요.
그렇지.
근데 35kg가 넘어도 이렇게 하라고 저는 배웠어요.
야구는 계속해서 변한단 말이야. 시대 흐름이 있다고. 근데 그 트렌드에 맞게끔 아이들을 지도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까 좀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그냥 앉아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쓰러진다라는 느낌으로 넘어지면 되는데, 그때 중요한 게 뭐냐면 넘어지면서 옆에 종아리 쪽에 옆부분의 중심이 제대로 몸을 지탱해주지 못하면 엉덩이 쪽에 넘어지면서 엉덩이 쪽으로 중심이 가면은 뒤로 쓰러진단 말이야. 그래서 넘어질 때 요 종아리 옆쪽 면에 중심을 둔 상태로 이 옆면을 지면에다가 정확하게 떨어뜨리는 게 키포인트야. 한번 해볼까? 그냥 넘어지면서, 그렇지. 우리가 사이드 블로킹을 할 때 보통 몸을 틀면서 각도를 줄여주라고 하잖아.
네네.
근데 형 생각은 좀 다른 게 몸이 이렇게 돌아간다 생각하자. 그러면은 면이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넓을까 좁을까? 투수는 앞에서 던지기 때문에 옆에서 던지는 것처럼 각이 크게 만들어지지 않는단 말이야.
네.
짧단 말이야. 근데 우리 몸이 돌면은 볼이 오는 길하고 볼을 막아주는 길하고 달라질 수 있어.
그렇게 돌아버리죠.
그래서 넘어질 때도 다리의 면은, 몸의 면은 그냥 넓게 들어가는데 바운드가 되는 순간에 볼이 옆으로 튄다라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어깨를 이용해서 몸의 각도만 살짝 틀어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엔 돌라고 했잖아. 그렇지.
과하게 말고 살짝.
그러면 면이 달라지거든. 면이 좁아지거든. 블로킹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볼이 왔을 때 나의 가장 넓은 면을 만들어주는 거야. 몸을 전체적으로 틀라고 하지 말고 일자로 넘어지되 바운드가 될 때 어깨만 살짝 각도를 줄여줘. 다시 한번 해보자. Go. 그렇지.
아, 잘 안 되네. 이 습관이 돼가지고.
그렇지.
기존에 이제 배웠던 게 이 습관이 돼가지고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습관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처음에 정확한 기술을 기초 때부터 숙달시키는 게 중요해. 천천히 한번 해봐. 빠르게 하지 말고. 그렇지. 동현아, 너 블로킹하는 자세를 봤을 때 준비 동작이 엉덩이의 중심이 이렇게 낮게 또는 좌우로 틀어져 있거든. 만약에 중심, 밸런스가 한쪽으로 치우쳐지게 되면은 나의 행동 반경이 그만큼 좁아지게 돼 있어. 우리가 가장 좌우로 강하게 움직이려고 하면 내 몸의 중심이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앉아있을 때 밸런스가 무너진단 말이야. 그럼 이미 여기서 내가 가장 강하게 쓸 수 있는 힘이 깨져버린 거야. 그래서 앉아있을 때도 엉덩이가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끔 강한 포지션에 앉아있는 자세에서 좌로나 우로나 움직이는 게 중요해. 근데 지금 중심 자체가 약간 뒤로 앉아있단 말이야. 언제든지 튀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요 무릎에 가득 차 있어야 돼. 엉덩이를 조금만 들고 있어 보자. 그렇지. 오케이. 어우, 지금 좋다.
오케이. 확실히 오랜만에 해서 <laughs> 골반이 높구나.
거의 골반이 지금 거의 뭐 폐타이어 수준으로 지금 굳어 있는데.
<laughs> 오케이.
아.
세 개만 더 해볼게. 그렇지. 넘어질 때 중심이 엉덩이로 가면 안 돼. 종아리 앞쪽에 있어야 돼. 오케이. 자, 하나만 더. <laughs> 자, 동료야, 이번에 역할 바꿔갖고 형이 한번 막아볼까?
네.
힘들지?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네요.
장난 아니지?
아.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훈련시킬 때 선수들이 얼마나 힘든지, 육체적인 에너지가 지금 얼마나 소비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 기분에 의해서 가르치는 지도자들은 정말 조심해야 돼. 그래서 나는 선수들하고 같이 호흡을 하고 같이 땀 흘리는 이유가 내가 같이 운동을 하면서 얼마만큼 힘든지, 체력을 어떻게 배려를 해줘야 되는지, 템포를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내가 안단 말이야. 같이 해야.
저도 사실 프로 출신이거든요. 그러면은 나름대로 그 교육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배우고 싶거든. 그러면 아마추어들은 어떻겠어요?
그치.
더 배우고 싶겠죠.
그럼.
근데 확실히 많이 디테일한 것 같아요.
그래?
현미경 포수 레슨.
<laughs>
키워드가 나오네요. 현미경 포수. 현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미경 현포 레슨. 현포의
봐봐, 동영아. 형이 키가 네이버에는 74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72야. 그리고 지금의 몸이 중학교 때하고 똑같아. 중학교 때부터 나는 이 몸이었고 지금까지도 이 몸으로 야구를 하고 있다고. 그러면 내가 키 큰 사람들하고 나보다 몸이 좋은 사람들하고 경쟁을 했을 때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그래서 나의 경쟁력은 스피드야. 작으면 무조건 빠르고 정확해야 돼. 그 경쟁력이 없으면 큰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 자, 형이 사이드 블로킹 하는 거를 한번 해볼게.
아. 선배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41살.
제가 31살이거든요.
네가 형 같아. <laughs> 왠지 존댓말을 하면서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네. 자.
준비. 바운드를 조금만 짧게, 조금만 길게 던져줄래?
네네.
그렇지.
오. 아. 딱 그 자세.
이 앞쪽 면이 볼이 바운드가 돼서 미트를 통과했을 때도 얘가 볼이 통과하지 못하게 벽을 막아주는 거야.
밑으로 그래도 막아주고.
오케이, 왼쪽 한번 해볼게. 그냥 5대5 가운데 중심을 가지고 있다가 옆으로 쓰러지면서 미트만 왼쪽 다리 앞에 가운데 들어간다 생각하면 굉장히 쉬울 거야. 바운드 좀 짧게. 팡,
그렇죠.
팡,
아, 이거에 반응을 한다는 게.
팡, 팡.
그렇죠.
그렇지. 요런 동작이 나오는 거야.
너무 잘한다.
선생님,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일본에 옛날에 미야자키 캠프로 갔을 때 일본의 코치들이 그 블로킹을 할 때는 잡아라, 잡아라라고 지도를 하는 코치들이 있어요.
그렇지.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볼을 보고 몸이 먼저 반응을 해야 되는데 타이밍이 늦어가지고 몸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야. 그럴 때는 핸들링을 통해 가지고 볼을 일단 막아야 되잖아.
아,
빠뜨리지 않게.
무조건 잡는 게 아니네요.
당연하지. 야구에는 정답이 없어. 가장 중요한 플레이는 상황에 맞게 플레이를 하는 거야.
바운드가 기냐, 바운드가 작냐, 내가 반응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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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판단력이 빠르고 다음 동작들에 대한 반응 속도가 빠른 선수들은 그만큼 성공 확률이 높은 거고 잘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듣는 거지.
아, 이 통역이 잘못 알려줬네요. 그때 당시에 이제 통역한테 제가 물어봤거든요. 왜냐면은 일본 애들이 자꾸 잡는 거예요, 블로킹을.
음,
그래서 통역을 통해서 내가 물어봤어요.
음,
그 주니치 배터리 코치한테.
음,
너희들은 왜 포수들이 블로킹을 할 때 다 잡냐 물어보니까 그 통역은 다 잡으라고 했다 이렇게 저한테 전달했거든요.
음, 바운드 볼이 됐을 때는 몸으로 막는 게 기본기지 핸들링을 하는 게 기본기는 아니거든. 그 통역을 조져야 돼. <laughs> 포수도 마찬가지로 풋워크가 있지. 그 적응력을 어떻게 키워주냐면 둘, 셋. 오케이.
이번엔 좀 괜찮지 않아요?
아니, 두 가지 잘못된 게 있어. 블로킹을 들어가면서 이 발목이 제대로 진행을 받지 않는단 말이야.